눈물의 반값이라 후려쳐야 팔린다. 무슨 말일까요? 지금 유통업계의 이야기입니다. 유통업계에서 말입니다. 후려치지 않으면 안 팔린다고 해요. 대표적으로 이거 한번 보세요. 수입산 삼겹살 할인 가격입니다. 지금 롯데마트는요, 100g에 100g입니다. 100g에 890원 합니다. 890원. <laughs> 엄청 싸죠. 이마트는 779원이고요. 홈플러스도 790원입니다. 100g당. 실제 전국의 평균 소매 가격은요, 100g당 1449원이에요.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정한 금액이거든요. 반값이죠, 반값. 반값을 하니까 팔리기는 합니다. 롯데마트도요, 삼겹살이 완전히 솔드아웃, 절판됐습니다. 절판. 890원에 파니까. 이마트도 마찬가지 완전히 절판됐습니다. 절판. 완판이라고 해야 되는 완판. 완판됐습니다. 홈플러스도 790원을 하니까 완판됐습니다. 이게 여러분 양이 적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 삼겹살 뭐 200톤씩 팔려나갔습니다. 예, 이게 여러분 100만 인분이라고 해야 되나? 100만 인분? <laughs> 100만 명이 먹을 수 있는 100만 인분 이틀간에 판매가 돼. 이틀간에. 진짜 많이 판매가 됐죠. 예, 이 정도로 말입니다. 초저가로 내놓으니까 이게 팔리기는 팔린다는 뜻이에요. 그만큼 말입니다. 여러분, 알리익스프레스, 테무, 쉬인 난리를 치고 있어요. 지금 한국 시장에서 한국 소비자들을 모으기 위해서 엄청나게 난리를 치고 있거든요. 그 바람에 말입니다. 우리 유통사들은 진짜 엄청나게 어려워진다. 저는 그만큼 말씀을 많이 드린 거예요. 진짜로 많이 심각해졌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아니, 유통업체가 뭘 팔려고 하면 알리익스프레스에 가면 가격이 반값이니까, 테무에 들어가도 가격이 반값이니까 팔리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 오프라인에 모으겠다 이런 생각도 가진 데다가 여러분 지금 유통사들은 고육지책을 쓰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후려쳐서 제품을 팔아내고 사람들이 그 회사 이마트든 롯데마트든 홈플러스든 모이게 하겠다는 게 지금 목적인 것 같습니다. 근데 팔아도 너무 싸요.
예를 들어 이마트 딸기가 말입니다. 삼겹살도 싸지만 500g에 3,890원입니다. 요즘 딸기 하나에 여러분 3,890원이면 굉장히 싼 가격입니다. 딸기 한 팩을 살라 그러면 500g짜리잖아요. 보통 말입니다. 뭐 7,000원, 8,000원은 우습거든요. 예, 쌀게 좀 좋은 거는 10,000원씩 가더라고요. 그런데 3,890원. 러시아산 대게는요, 100g에 3,945원이에요. <laughs> 대게가 여러분 5인 가족이 풍족하게 먹으려 그러면 한 2kg 정도 하면 먹거든요. 2kg. 2kg면 지금 계산을 해보면요, 8만 원이면 먹는다는 거잖아요. 8만 원. 러시아산 대게가 2kg면요. 2kg면 되게 많은 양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일반적인 가격에 먹으려고 그러면요, 8만 원이 아니라 20만 원, 더 많이 들어가면 30만 원까지 들어갑니다. 싸잖아요. 굉장히 싸죠. 홈플러스도 치킨 한 마리를 3,990원에 판매합니다. 굉장히 싸죠. 치킨 한 마리입니다. 요즘 삼계탕 한 그릇이 예, 지금 2만 원씩 넘어가잖아요. 거기에 비하면 3,990원이면 굉장히 싸죠. 다이소는요, 영양제를 3,000원, 비싸면 5,000원. 그리고 약사들이 들고 일어나, 약사들이. 이게 뭐야, 다이소가 왜 이렇게 싸게 팔아? 그러면서 불매운동까지 벌이려고 할 정도로 약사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다이소가 영양제 안 팔겠다 이런 이야기까지 했을 정도입니다. 여기에다 청바지 한번 보세요. NC베이직에서 만든 청바지가 19,900원이에요. <laughs> 진짜 청바지 하나에 비싼 청바지는 명품이다 이러면 100만 원 넘어가는 거 우습거든요. 100만 원. 예, 이게 국산이라고 하더라도요. 예, 브랜드가 좀 있는 청바지는 20만 원, 30만 원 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런데 청바지 하나에 19,900원. 진짜 장난 아니게 싸게 하죠. 지금 그만큼 말입니다. 우리 유통업체들이 고육지책을 쓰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걸 보면 여러분들은 유통업체에 투자하면 안 되겠죠. 요즘 같을 때 유통업체에 투자하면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싸게 팔잖아요. 손해보고 파는 거거든요. 그럼 이익이 날까? 이익 안 납니다. 이익 안 납니다. 문제는요, 이 싼 것을 사러 왔어요. 이마트고 롯데마트고 홈플러스고 왔어요. 왔는데 다른 걸 살까요? 와, 다른 거 여러분 안 삽니다. 왜 안 사느냐? 이거 한번 보세요. 소비자 물가지수는요, 켜켜이 쌓이면서 올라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소비자 물가가 100까지 올라갔다가 이게 다시 뭐 50 떨어지고 60 떨어지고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물가는 줄기차게 올라갑니다. 줄기차게. 소비자 물가를 2020년 기준으로 2020년을 100으로 봤을 때 보세요.
2021년에 예, 102.50까지 올라갔죠. 이게 계속 올라갑니다. 2023년 110을 넘었습니다. 111.59에 111.59. 작년 말에는요 114.18입니다. 2025년 1월엔 115.71이에요. 물가가 계속 고공행진이에요. 고공행진. 예. 싼 거를 사고로 갔지만 다른 제품을 사려고 해도 너무 비싸니까 이게 지갑을 닫아버려요. 그러니까 유통업체들은 진짜 고육지책을 쓰면서 어떻게든 살려고 발부둥을 치지만 정작 그곳에 갔던 사람들은 싼 딸기를 사오고 싼 삼겹살을 살지언정 다른 건 안 산다는 거예요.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갔으니까. 그래서 힘들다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아마 앞으로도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 경제는요, 싼 것을 계속 찾아다니는 것을 봐서는요, 결국은 여러분 우리 경제가 좋아지려면 시간이 걸리겠다. 아니 안 좋아질 수도 있겠다. 저는 그런 생각도 합니다. 때문에 여러분 제도의 개혁이 지금은 필수적입니다. 최저임금에 대한 개혁, 예, 주 52시간제에 대한 개혁, 개혁이 일어나지 않으면 여러분 그만큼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 될 거다. 저는 여러분에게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만큼 지금 이대로면 경제 자체가 어려워진다는 것 여러분들 지표로 지금 보셨죠. 그 정도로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